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고압, 특고압 전기 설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이제 가공 접지선입니다. 어, 말 그대로 해석을 하다 보면 뭐 하늘에 떠다니는 접지선 뭐 이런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들이 그 변압기는 반드시 어떻게 해줘야 된다? 접지를 해줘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변압기가 지금 있죠. 어, 이렇게 변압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 어, 접지를 해야겠죠. 이렇게 접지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접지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접지를 해주려고 했더니 토양의 상태가 좋지 못해서 접지를 했는데도 접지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만약 토지 상황이 불리하다. 불리하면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죠. 다른 데다가 어, 다른 데다가 접지를 해야겠죠. 다른 데다가 요 말고 여기 말고 다른 토양에다가 좀 옆에 옆에다가 접지를 해줘야 돼요. 근데 뭐 한도 끝도 없이 멀어져 가면 안 되겠죠. 예, 항상 제한이 있다는 겁니다. 예, 몇 미터? 어, 아무리 멀리 가도 이백 미터 이내로 음, 가공 접지선을 어, 시설을 해야 된다. 예, 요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네, 그 다음은 가동, 가공 공동지선의 합동 접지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거랑 위에 거랑 다르게 합동으로 접지를 한다는 거예요. 합동으로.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제가 빨간색으로 그려놓은 선 있죠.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그려놓은 선이 가공 공동지선입니다. 자, 가공 공동지선. 어, 하늘에 떠 있고 서로 같이 소유하기 때문에 공동이란 말을 썼겠죠. 자, 가공 공동지선이며 얘를 통해서 어떻게 한다? 합동으로 접지를 한다라고 제목에 나와 있죠. 가공 공동지선의 합동 접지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변압기들이 있고 이 변압기들을 앞서 말씀드렸지만 접지를 해야 되는데 이 가공 공동지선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접지를 얘도 이렇게 해줄 수 있고 얘도 이렇게 해줄 수 있죠. 얘도 예, 이렇게 접지를 어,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친구도 접지 간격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러니까 앞서 변압기 한 개 있을 때는 이백 미터까지, 이백 미터 이내로 어, 접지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친구 역시도 변압기와 변압기 사이, 자, 그러니까 변압기와 변압기 사이가 이백 미터가 돼야 되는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얘네들은 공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가 아니라 옆에도 변압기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도 이백 미터까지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은 지름 사백 미터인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제가 노란색 원으로 표시해 볼게요. 어, 네, 바로 이런 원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변압기와 변압기 사이에 이백 미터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게 이백 미터죠. 자, 그런데 얘네들은 합동접지기 때문에 양쪽으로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네, 뭐 말은 길었지만 지름 사백 미터다. 음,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결국 지름 사백 미터 요거를 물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요 가동 공동지선인 사 밀리미터 제곱 스퀘어다. 예, 요것도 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앞서 하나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가공 공동지선의 굵기가 사 밀리미터 제곱이라 했잖아요. 얘도 사 밀리미터 제곱이에요. 자, 가공 접지선도 뭐다? 어, 사 밀리미터 어, 제곱이다. 예, 요거. 네, 요거까지도 어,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공 공동지선도 사 밀리미터 제곱이고 가공 접지선도 사 밀리미터 제곱이다. 예, 요거까지도 가지고 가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물어보는 게 이제 저항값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그래 두 가지를 물어보거든요. 단독 저항. 단독 저항, 단독으로 접지를 하게 되면은, 어, 상당히 높은 삼백 옴, 삼백 옴이 되는 겁니다. 자, 삼백 옴이 되고요. 자, 만약 합성 저항값의 범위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 자, 합성 저항값. 얘는 삼십 옴 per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일 킬로미터당 삼십 옴 이하여야 된다. 네, 당연히 이하겠죠. 자, 삼백 옴 이하. 어, 삼십 옴 킬로미터 이하가 되어야 된다. 어, 요거까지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전장치의 시설입니다. 어, 일 차 특고일 때, 변압기에서 일 차가 특고이고 이 차가 고압일 때 방전장치를 시설을 해줘야 되는데 어떨 때, 어떨 때 시설을 해줘야 되냐? 자, 만약 사용전압이 사용전압의 세 배, 세 배 이하가 가해진다면은 사용 전압의 세 배 이하의 전압이 가해진다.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때 방전장치를 시설해 줘야 됩니다. 시설. 자, 그러니까 시험에 뭐가 나오겠어? 이 세 배가 나올 겁니다. 이 세 배. 숫자 삼이 나온다 이거죠. 어, 방전장치는 요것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어, 네, 그 다음은 특고압 배전용 변압기 시설할 때 고려해야 되는 거. 여기서 키포인트는 배전용이 되는 것이며, 요때 조건이 뭐가 되냐면은요. 자, 얘가 그림에 다 들어 그려놨으면 그림에 다 답이 있습니다. 자, 일 차 측은 어떻게 돼요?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개폐기, 차단기를 제가 그린 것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 차 측에는 차단기와 개폐기를 설치해야 된다. 자, 그리고 첫 번째, 그러니까 이러한 특고압 배전용, 특고압 배전용 변압기를 시작할 때 일 차 측은 삼십오 킬로볼트 어, 이하가 되어야 되고, 자, 두 번째, 일 차 측에 뭘 설치를 해야 돼요? 차단기, 개폐기를 시설해야 됩니다. 시설, 설치. 어, 얘도 요것만 알고 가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아크를 발생하는 기구의 시설이라고, 시설입니다. 어, 이거는 말 들어보시면 아시겠죠? 아크라는 것은 뭔가 스파크가 튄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그러니까 이 스파크가 튀는 기구들을 시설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야, 얘네들 좀 위험하니까 좀 떨어뜨려서 시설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고압에서는, 고압에서는 어떤 가연성 물질. 자, 그러니까 가연성 물체로부터 몇 미터? 일 미터입니다. 자, 그런데 특고압 같은 경우는 가연성 물체로부터 고압보다 조금 멀게 이 미터를 떨어뜨려 줘야 된다. 요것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네, 별로 안 어렵죠? 어, 네, 그 다음엔 고주파 이용 설비가 나와요. 자, 그래서 이거는 기출 하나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자, 고주파 이용 설비, 요런 핵심 키워드가 나올 것이며, 고주파 이용 설비에서 다른 고주파 이용 설비에 누설되는 고주파 전류의 허용 한도는 몇 데시벨인가? 그러니까 고주파 이용 설비에서 다른 고주파 이용 설비에 좀 누설될 수 있는 거, 야, 어느 정도면 된다. 이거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답은 마이너스 삼십 데시벨이다. 네, 요것만 어, 기억을 해주세요. 네, 그 다음도 어, 정말 중요한 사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앞에서 저압 퓨즈를 했었거든요. 자, 이번에는 고압 전로의 퓨즈를 우리가 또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포장 퓨즈와 비포장 퓨즈가 있어요. 자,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퓨즈인데 포장이 되어 있다는 것은 뭔가 전류가 과전류가 흘러도 잘 견딘다는 얘기예요. 왜 포장되어 있잖아요. 비포장은 포장이 안 되어 있으니까 이거 망한 거예요. 예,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포장 퓨즈가 어떤 정격 전류에 몇 배 견딜까요? 자, 견딤. 제가 여기다가 또 적어 드릴게요. 정격 전류에 몇 배까지 견딜까? 야, 이거 너무 친절한데? 어. 어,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자, 포장 퓨즈는 몇 배? 정격 전류의 일 점 삼 배, 일 점 삼 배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비포장 퓨즈는 얘보단 조금 덜 못 견디겠죠. 자, 그러니까 일 점 이오입니다. 일 점 이오 배. 네, 요거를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은 만약에 두 배의 전류. 자, 그러니까 정격 전류의 두 배의 전류. 자, 두 배의 전류가 흘렀다고 쳤을 때, 자, 용단이 될 겁니다. 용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전류가 두 배가 됐기 때문에 끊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바로 끊어지는 게 아니라 몇, 어느 정도 기다리다가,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두 배의 전류면 상당히 큰 전류고 이 용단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렇, 그렇죠. 자, 그러니까 아무리 높은 전류가 흐르더라도 바로 끊어지지는 않고 조금 개기다가, 아, 개기다가 하면 되나? 예, 하여튼 그러다가 개기다가 어, 개기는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도 제가 교육자인데 이런 말을 써야 되나? 예, 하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자, 두 배 전류가 흘렀어요. 자, 그러면은 포장 퓨즈는, 야, 난 포장이 되어 있어. 나는 갑옷이 있기 때문에 좀 오래 개길 수 있다. 오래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얼마나 견딜 수 있냐? 백이십 분이에요. 자, 근데 어렵죠? 백이십 분이 왜 어려워요? 야, 조용히 하시고요. 그러니까 백이십 분이 시간으로 나타내면 두 시간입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두 시간을 견딜 수 있어요. 왜? 갑옷이 있으니까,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자, 그런데 비포장 퓨즈 같은 경우는 갑옷이 없기 때문에 오래 못 견뎌요. 아, 얼마나 오래 못 견디나 봤더니 이 분. 이 분입니다. 뭐 너무 심하게 차이가 나죠. 자, 좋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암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어떻게 암기를 하면 될까요? 자, 이 포장 퓨즈는 글자가 두 개입니다. 그렇죠. 포장. 비포장은 세 개죠. 비포장. 자, 그러니까 포장이 일 점 삼 배, 숫자가 두 개예요. 비포장은 일 점 이오 배, 숫자가 세 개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용단 시간은 두 시간 이 분, 숫자 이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포장 퓨즈가 포장이 되어 있고 갑옷이 있으니까 좀 더 잘 견디고 좀 더 용단 시간이 길겠구나만 생각을 해주신다면은 지금 제가 한 얘기만 들었어도 이 표는 이미 외웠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기계기구의 시설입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고압용 기계기구의 높이를 배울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특고압용, 어, 기계기구의 높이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 그래서, 어, 시가지에서는 고압용 기계기구의 높이가 어떻게 된다? 시가지에서는, 어, 사 점 오 미터를 이렇게 높이 시설해 줘야 됩니다. 사 점 오 미터 고압용 기계기구 같은 경우. 자, 그런데 시가지 외, 어, 시골 이런 데죠. 시가지 외는 조금 낮춰도 되겠죠. 외는 아, 사 미터. 자, 그리고 울타리를 우리가 시설해야 됩니다. 자, 울타리를 시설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오른쪽에 그려놨고 바로 이 친구가 울타리입니다. 자, 그래서 울타리와 이 고압 기계기구 사이에 이 거리를 뭐라고 한다? 네, 이 친구를 A라고 할게요. 이 친구를 A라고 하고 이 울타리의 높이를 뭐라 한다? 울타리의 높이를 B라고 하겠습니다. 울타리를 시설할 때 이 A라는 거리와 B라는 거리가 더해졌을 때 뭐가 돼야 된다? 오 이상이 돼야 됩니다. 오 미터 이상. 오 미터 이상. 이 돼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그러면 극단적으로 A를 영으로 하고 B를 오로 해도 되고 B를 영으로 하고 A를 오로 해도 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B, B는 뭐죠? 울타리의 높이는, 울타리의 높이는 최소 이 미터보단 크게 해야 돼요. 사람 키보다는 훌쩍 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최소 이 미터.
자, 그러니까 얘가 이 미터가 되기만 하면은 A는 예, 삼 미터 이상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예, 전혀 문제가 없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야, 이 그림을 왜 밑에 좀 둥 띄어놨냐? 어, 렉 걸렸냐? 아, 렉이 아니라 여기도 살짝 이렇게 띄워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다 그림을 막 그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 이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놨겠죠. 자, 이렇게 예, 그려놨습니다. 자, 여기 사이, 요 사이 살짝 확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요 사이에는 이렇게 띄워줘야 됩니다. 띄워줘야 됩니다. 네, 다시 이렇게 띄워줘야 됩니다. 자, 몇 미터를 띄워줘야 되냐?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자, 그러니까 울타리 밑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를 띄워줘야 된다. 왜 띄워줘야 된다? 자, 얘를 띄워주는 이유는 바로 얘가 배수로 역할을 합니다. 배수로. 물을 빠지는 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배수로. 그렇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를 띄워준다. 요거까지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은 특고압용 기계기구의 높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특고압용 기계기구의 높이입니다. 예, 그래서, 어, 얘네들 같은 경우 삼십오 킬로볼트보다 낮은 경우에는 오 미터를 어, 높게 시설해주면 되고, 삼십오와 백육십 사이는 육 미터. 자, 그리고 백육십이 넘어가게 되면은 육에다가, 자, 육은 짝수죠. 짝수니까 영 점 일이 엔. 네, 이거, 이거 제가 전선로 강의할 때 가르쳐 드렸어요. 이게 육이면은 짝수니까 짝수는 영 점 일이 엔. 만약에 이게 홀수가 되면 영 점 일오 엔인데 육은 짝수니까 영 점 일이 엔. 예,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뭐 예를 들어서 예제 하나 깔끔하게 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만약 특고 기계기구를 시설을 하려고 한다. 자, 그런데 삼, 사, 오다. 삼, 사, 오. 삼, 사, 오다. 그러면은 몇 미터를 높게 시설해야 되는가를 더해, 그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단수 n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n 값은 어떻게 돼요? 십으로 나눠줘야 돼요. 십으로 나눠줘야 돼요. 어떤 거에서부터? 네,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주신 삼, 사, 오에서 기준전압, 기준전압은 당연히 백육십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어, 백육십을 해주게 되면은 뭐가 된다? 십팔 점 오가 될 것이며, 단수는 당연히 절상, 무조건 반올림이 아니라 절상이니까 올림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십구가 되겠죠. 자, 따라서, 어, 육 더하기 영 점 일이에다가 십구를 곱한 값이 되겠죠. 자, 그래서 팔 점 이팔 미터 가 된다. 예, 이 정도는 앞에서 여러분들 다 했던 겁니다. 전선로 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어, 네, 그 다음은 피뢰기 시설 장소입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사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전기기사 어, 실기에 가셨을 때 이거 그냥 그냥 외워야 돼요. 이게 단답으로도 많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뭐 필기에서는 선지에서 골라 넣을 수 있을 정도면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발전소, 변전소, 인입구 및 일출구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발전소에서 뭘 만들어요? 예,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substation이라고 하는 변전소를 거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뭐 여기에서 전력을 이렇게 변전소에서 변전을 해가지고 네, 이렇게 전력을 배급하는 이런 상태가 될 건데, 자, 그러니까 발전소의 인입구, 인출구, 변전소의 인입구, 인출구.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가는 곳, 뭐 변전소에도 이렇게 나가겠죠. 뭐 나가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요런데 요런데 전부 다 지금 노란색이 뭐예요? 제 노란색이 피뢰기입니다. 자, 노란색 피뢰기. 예, 요런 데다가 어, 피뢰기를 설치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 특고압용 배전용 변압기 고압 및 특고압 측입니다. 자, 그래서 뭐 특고압용, 뭐 배전용 변압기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요 변압기를 통해서 전기가 갈 건데, 얘네들도 뭐 특고압 측, 고압 측에다가 이렇게 피뢰기를 설치를 해준다. 예, 요 말입니다. 자, 그 다음 고압 및 특고압 수용 장소의 인입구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어떤 건물이 있을 겁니다. 이런 건물. 이게 수용 장소라고 보죠. 자, 이 친구가 수용 장소. 그러니까 뭐 공장이 됐든 병원이 됐든 전기를 수용받는 곳이겠죠. 자, 여기에 이렇게 공급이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고압 및 특고압을 사용하는 수용 장소의 인입구, 뭐 인입구에 이렇게 피뢰기가 설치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 가공전선과 지중전선이 접속을 하는 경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늘에 떠다니는 가공전선과 여기 보시면 땅에 있습니다. 땅. 어, 땅에, 요 땅에, 요 땅에 이렇게 흘러가는 지중전선. 그러니까 다시 그리면은 얘가 가공이죠. 가공 전선. 네, 땅에 있으니까 요 밑에가 땅이거든요. 땅에 있으니까 얘가 지중전선입니다.
자, 그래서 가공 전선으로 가다가 지중 전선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 자, 요때 요 부분, 요 부분에 피뢰기를 어떻게 해줘야 된다. 요 부분에 어, 피뢰기를 설치를 해줘야 된다. 여기에다가 피뢰기를 아, 설치를 해줘야 된다. 왜 이렇게 안 그려질까요? 네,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뭐 그림으로 기억하셔도 되고 요 네 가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피뢰기의 접지 저항도 어, 시험에 간간히 나옵니다. 자, 피뢰기의 접지 저항 값은 자, 일반적으로 십 옴 이하여야 합니다. 이하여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어, 십 옴 이하여야 하는데 만약 전용의 것이라고 나옵니다. 어, 전용의 것, 전용 접지, 전용의 것 것인 경우에는 몇 암페어? 삼십, 아, 암페어가 아니라 삼십 옴 이하. 예, 요렇게 된다는 거. 어, 삼십 옴이 잘 나옵니다. 예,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것까지 어, 기억을 해주시면은 요 파트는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